우선 P점의 좌표를 t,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한 다음에 오피 길이가 이 엔 플러스 이가 돼요 라는 거에 대해서 뭐 힌트를 좀 찾아보면 오피의 제곱이 t제곱인데 얘가 이 엔 플러스 이, 사의 n 플러스 일의 제곱이에요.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t에 대해서 이 차 방정, 사 차 방정식인데 뭐 t제곱을 변수처럼 생각을 해서 n제곱을 곱하고 정리를 해보면 얘가 삼의 t의 사 승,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 제곱의 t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사 승 사에 넘어갔으니까 마이너스 사의 n 플러스 일의 사 승. 요거 인수분해 보면 삼하고 일이랑 그 다음에 얘가 n 플러스 일의 제곱에 n 플러스 일의 제곱에 사니까 여기다 사 적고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일 되면 되겠죠. 근데 이 부분에서 인수분해 되는 t는 마이너스라서 t제곱이라서 안 되는 거고, 그래서 t제곱은 t제곱이 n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t좌표는 n 더하기 일이 돼요 라는 형태로. 그래서 여기가 h가 n 플러스 일, 영. 여기다 대입해보면 제곱하고 약분 약분하게 되면 여기가 루트 삼의 n 더하기 일이 됩니다. 얘가 일 대 루트 삼 비니까 이게 육십 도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육십 도 뭐 이런 형태. 그 다음에 이거 넓이가 얘랑 얘랑 넓이 차이 물어보는데 요거 중간 거 데리고 와서 풀어야 되는 거는 이해가 됩니까? 흔히 나오는 형태잖아요. 그래서 얘가 에프엔인데 여기가 요 색칠된 부분이 지엔이거든요. 여기서까지가 지엔이고 여기가 에프엔인데, 아 여기, 여기까지죠. 실수. 여기까지가 지엔인데 중간에 이 부분을 데려와서 표현을 해봅시다. 에프지, 얘를 에이치엔. 그러면 에프엔 더하기 에이치엔에서 빼기 지엔 더하기 에이치엔, 얘가 계산이 편하니까 이렇게 해도 우리가 원하는 분자식이 나올 테니까요. 그래서 요거 대신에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구해 볼 겁니다. 위에 거는 적분이죠. 파란색이랑 여기 에프엔이랑은 요 부분에 대해서 그냥 적분으로 구하면 돼요. 요 부분은 뭐 면적이니까 에스원이라고 하겠습니다. 에스원은 적분으로 구할 거고, 얘는 요 부분은 요거 사각형에서 부채꼴 빼면은 주황이랑 파란색이 남을 테니까 얘는 사각형에서 사각형에서 부채꼴 빼는 형태로, 요런 형태로 표현을 해보고, 이제 식으로 가볼게요. 에스원, 에스원 그냥 에프엔 더하기 에이치엔 합시다. 에프엔 더하기 에이치엔은 영에서부터 n 더하기 일까지 얘는 n 더하기 일의 루트 삼의 x제곱, 삼분의 일 앞에 가고, 그 다음에 n 더하기 삼승 약분하고 얘 정리해보면 얘가 삼분의 루트 삼의 n 더하기 일의 제곱 이런 형태가 돼요. 그 다음에 지엔 더하기 에이치엔은 요거 그 직각삼각형 두 개니까 그냥 요거 밑변이랑 요거랑 곱하게 되면 요거 사각형 넓이랑 같죠. 그래서 여기가 n 더하기 일인 거고 높이가 얘니까 사각형의 넓이는 루트 삼의 n 더하기 일의 제곱이라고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반지름이 얘가 되는 원의 넓이를 육분의 일로 나누면 되기 때문에 육분의 일에 그 다음에 파이에 반지름 제곱하니까 삼의 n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되고, 그래서 여기서 요거 빼면은 여기 분자 나옵니다. 그 다음에 limit, 그래서 주어진 식은 limit에 얘가 삼분의 루트 삼의 n 더하기 일의 제곱에서 빼기 얘는 약분하면 이분의 파이 되죠. 이분의 파이의 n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되고, 분모에 n 제곱이 있으니까 계수만 보면 여기도 이 차고 얘도 이 차니까 요거만 남겠죠, 답이. 그래서 이분의 파이 g 어, 요거 빠뜨렸다. 어쩐지. 요 얘가 아니죠. 요거에서 통째로 루트 삼의 n 플러스 일의 제곱에서 더하기 이분의 파이의 n 더하기 일 돼야 되죠. 그럼 요거 계수만 보면 여기는 음수되고 얘 양수되는 게 얘를 먼저 적으면 이분의 파이에서 빼기랑 마이너스 삼분의 이 루트 삼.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삼 분, 루트 삼분의 k 하면 되고 바로 k 제곱하면 되겠네요. k를 제곱하면 삼분의 사. 그래서 답은 육십 배 하세요 하니까 팔십.